그치?
용명촌 돌다리 밑에. 좋아. 새로운 명당을 찾습니다. 이제 포장마차 안 가도 돼요.
<laughs> 명당일지 과연.
포장마차는 <laughs> 물건 팔러 가는 거.
아,
수리하고 속 다 빼고 재료 맨 밑에 깔아두는 건 옛말이고. 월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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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석.
물품을 구매했습니다.
아, 근데 부캐 돈 너무 많이 쓰는데요.
그러니까. 이럴 거면 그냥 8단짜리 사고 싶다, 진짜.
13. 좋아. 하고 정류린검. 뭐지? 어? 저 뭔가 이상한 거 있어요.
뭐?
제가 빛나는 열쇠가 없거든요. 아까 없었는데 경류린검이 인벤에 있어요.
응.
저 아까 그냥 까서 나왔나봐요.
응? 헐, 대박.
그럼 나 돈 왜 옮겼지 그러면?
아,
쓱. 어차피 다른 거 쓰면 되니까. 오, 되게 신기하네.
좋겠다. 나는 그 실수로 그냥 까갖고 <laughs> 그거 나왔네. 소태도. <laughs> 경류 소태도 나왔네. 아, 암살도 맞네.
이거는 좋은 징조야.
찍어놨어야 되는데.
어? 다문이 가는 버프. 좋아. 다문이 잠수 버프로
들어가.
지금이다. 아직 안 지르셨죠?
응.
제가 제물할게요. 올라가십시오.
이열. 근데 거기서 성공하면 이제,
어? 이런 씨.
아, 성공이다.
저는 천덕회로 갈게요.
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.
<laughs> 좋은 제물이었습니다. 아, 아니면 여기 오실래요?
아, 좀.
여기 괜찮은데?
안 해. 나 여기서 할래. 아니다.
어디 계세요, 근데?
가볼래. 너랑 나랑 채널이 틀리다.
아, 설마 그 굴뚝에 계신가요?
기다려봐. 내가, 응? 그쪽 말고, 그 창고 옆에 집 있잖아, 바로.
예.
거기 꼭대기에 올라가.
에?
거기 꼭대기에 올라가서.
이 종 있는 집이요, 종? 아닌데?
야, 근데 돌다리 밑에가 어디?
여기야?
예, 거기 바로 불자리. 터도 좋고 물가도 있어서.
뭔가 혼자 있네. 뭔가 혼자 있네. 호성아,
네?
용이는 성공했다?
아, 벌써 했어요?
어, 용이 했어. 뭐 지가 재물 바치니 어쩌니 하더만 지가 성공했어.
오늘 하면 안 돼.
아니, 나 한번 하려고. 준비한 거 그냥 하려고.
참,
음? 이번에 재물 삼아서 제가 그럼 점령무기 사올게요. <laughs> 이번엔 진짜 제물이 되겠습니다. 이게 뭔가 희생정신이 있어야 딱 해주네.
물품을 구매했습니다.
좋아.
돈을 위해서로다?
월석.
그럼 저 희생정신을 목표로 지금 8단도 성공을 하겠다는 거지, 쟤는 지금.
아니요.
응.
돈이 없네, 근데. 돈 또 옮겨와야 되네. 아유, 겁나 귀찮네.
얼마 필요한데?
월석이 아예 없어요. <laughs> 세 개 있어요, 세 개.
어, 어, 그래. 그건 어쩔 수 없다.
아, 일단 나는 지금 할래.
야.
어!
갑니다.
저도 갑니다.
아이씨.
간몰라, 진짜.
음.
아, 진짜 개빡치네, 진짜. 아니야, 살까? 3만 원 주고.
신석도 2,000개씩이니까요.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10,000원인데 10,000원에 4천, 어? 사는 게 이득이네.
총만 살까? 씨,
아, 이거 사는 게 이득이네요. 지금 천금당 한 3천 얼마 하잖아요.
왜 올려?
그럼 만금이면은 3천금? 정도인데 그 정도의 해상무기, 무기 8단이면은 괜찮은데?
제이씨.
진화자가 그렇게 많이 네. 언니 일곱 번째 될 거예요. 7단계라. 아, 기분 나쁘네. 7단계 뭐 7번째고, 11단계 11번 했고, 10, 뭐야.
어떻게 한 번만 더 가보시지 않겠어요? <laughs>
아, 돈도 없어. 아, 본캐 돈 옮겨 귀찮아. 아까워, 그리고 뭔가.
이거 7번은 해야 되네.
돌다리도 7번 넘어보고 건너라고.
뭐래, 이씨.
아, 돌다리 건널 일도 없어. 돌다리를 내가 왜 건너야 돼? 나 돌다리 되게 싫어해. 무서워해, 나 그거.
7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.
있어, 있어.
<laughs>
그 10번이야.
아깝다.
에이씨.